내일을 만드는 의회상을 또 구현하고 계십니다. 나주시민도 민의를 대변하고 계시죠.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시원하시죠? 영산강 예, 강바람이 시원하니 예, 마음을 적셔줘서 너무나 좋습니다. 얼마 전에 여기 천연염색관이 있었었는데 천연염색관에서 행사를 추진했었어요. 그래서 그 행사 제목이 영산강을 물들이다 이렇게 제목을 정했더라고요. 요새 보면 영산강을 중심으로 해서 어, 행사들을 많이 추진을 하는데 지금은 앞으로 영산강 시대가 다시 오지 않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얼마 전에 여기서도 이제 영산강 그랑폰도 데이도 좀 했었고 또 여러분들 알다시피 에, 지금 이제 강변도로도 있고 자전거도로도 있고 또 옆에 보면 저류지를 또 이렇게 국가정원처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윤병태 시장님이 애를 쓰고 계시는데요. 그만큼 영산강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뭔가를 만들어내야 되겠다. 이게 지금 현재 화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장경준 추진위원장님이 예전에 영사포의 영광, 영, 영광을, 영사포의 영광이 영산강 시대가 있었을 때 가능했다고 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반드시 영산강 시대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냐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다 동의하시죠? 예, 예. 아, 그래서 이 홍어 축제를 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좀 생각이 좀 들어요. 뭐냐면 어, 축제는 어떻게 보면은 신나고 뭔가 재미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영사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계획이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찾아오게 하는 것, 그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옆에서 우리 장기비꽃처럼 빨갛듯이 저는 홍어에 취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다들 홍어에 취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예, 우리 홍어에 취해가지고 멋진 신나고 재밌는 홍어 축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어, 의장님께서 영산포 홍어의 발전을 위해서 너무나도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감사의 박수 한 번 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